저희는 대전 롯데백화점 9층 이봉원의 뽕짬뽕을 아주 뽕을 내러 왔습니다. 배는 안 고프지만 빵바구니를 들고 이봉원 씨를 영접하러 저희는 헌팅 먹거리 여행을 떠나고 있습니다. 자, 어딜까요? 들어가는 길이 정말 판타스틱합니다. 갑자기 올라온 걸 아주 기뻐하고 있는 1인 Mamamo입니다. 어쩜 완전히 호텔식이네요. 네, 자, 줄이 과연 서 있을지. 여기 너무 예뻐서 한 바퀴 돌고 싶습니다. 내가 큰일 났네요. 이거 나갈 때 한번 돌겠습니다. 자, 드디어 찾았습니다. 이봉원의 봉짬뽕, 봉짬뽕. 네, 유튜브에서 TV에서 자주 보던 우리 연예인 박미선 씨의 남편. 야, 지금 대기가, 네, 대기 입성하는 안에는 풀 만석입니다. 네, 바깥에서 기다리면서 메뉴판을 한번 찍겠습니다. 예, 예, 예. 아, 갑자기 배가 고파집니다. 아까까지 배가 안 고팠는데.
짬뽕 두 개, 짜장면 한 개 시킨 거야.
네. 아, 짬뽕 두 개씩이나 먹었습니까?